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차바이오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유월 이십오일 대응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사일에 종가 플러스 삼 점 삼팔 퍼센트 만 천십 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이 거래일 완벽하게 좀 상승을 했죠. 지금 여러분들 티아이엘 이 국책 과제로 선정이 되면서 이 세포치료제가 여러분들 지원 대상에 선정이 됐습니다. 굉장히 축하드리고, 제가 이런 얘기를 좀 드려도 될까 모르겠어요. 아마 제 영상을 차바이오텍 꾸준하게 시청하셨다면 제가 이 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에 정책 수혜주 관련된 내용을 담아드렸죠. 그게 바로 여러분들 정보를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할 수만 있다라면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에서 미리 무릎 매수를 잘하고 어깨 매도를 잘 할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여기 긍정적인 부분은 백이십일 이평선까지 우리 차바이오텍이 수렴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더 치고 올라가는 이 재료임에도 불구하고 매물대가 요 박스권이 굉장히 이 개월 동안 유지가 되면서 물량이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 떨어지면서 하방 압력 받은 요 박스권 요렇게 칠해져 있는 게 매물대 라인인데 지금 엄청 많기 때문에 사실은 재료는 더 치고 올라가야 되죠. 지금 이 국책 지원으로 어떻게 됐죠? 선정이 되면서 선반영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과정이 도래하겠죠. 이 과정의 타이밍만 알아도 차바이오텍 제 영상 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무릎 매수, 저점 매수 잘하고 어깨 매도 잘하셔서 수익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라는 얘기 꼭 드리고 싶고요. 제 영상은 우리 차바이오텍 주주님들에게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겠죠. 코스피가 이 삼천 지수를 넘어서면서 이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가 완벽하게 되고 외인의 순매수가 엄청 들어오면서 국내 주식 시장이 저는 아직 멀었고 제자리를 찾았을 뿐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날 제 영상을 보셨죠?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자동 발송으로 여러분들 준비할 수 있도록 체크해놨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에 정확하게 주식연구소 김선재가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 종목명 딥마인드 이삼삼일공 매수 타점 삼천오백 원에서 매도 사천사백오십 원, 일 차 매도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수익 만들어 가시고 부분 익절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분할로 움직이셔야 되고 추가 타점 문자를 또 드리겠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보내드렸죠. 전세계 이 스테이블 코인이 상용화가 되면서 국내에서도 정부 정책 발표가 상승에 완벽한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코스피 지수가 오늘 여러분들 갭상승을 하면서 엄청나게 이 점 삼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우리 딥마인드 역시 마찬가지겠죠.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유월 이십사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완벽한 상한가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전하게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딥마인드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제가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하십시오. 추가 문자는 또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고 우리는 언제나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그동안 정보가 자료가 좀 부족하셨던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미 천여 분이 사실 좀 넘었고 받고 계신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중복 문자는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나도 조금 관심이 있고 매일매일 급등 수익 나는 주식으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좀 도움이 되고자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굉장히 중요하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매수는 기술이라고 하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제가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의 부분 익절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 문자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내 상황, 비중, 평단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매일매일 받아보시다가 언제든지 편하게 여러분들 매수 매도에 반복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요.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수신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여덟 시 삼십 분에 장 시작 전에 꼭 내용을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을 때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우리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육천백구십오억의 바이오 섹터에서 굉장히 시가총액이 높죠. 현재 구간 이틀 거래일 동안 이백삼십만 주 정도가 나왔고 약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보유하고 있던 메릴린치가 물량을 뺐지만 제이피모간 서울에서 오늘 폭발적인 매수세를 좀 들어와 줬고 수급의 내용을 보시면 결국에는 이 매수 라인이 많기 때문에 제가 요 과정 차익 실현 쭉 빼고 다시금 담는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가 정보 자료가 뒷받침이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이러한 내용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우리 차바이오텍이 외인의 보유 비중이 칠 점 육오 퍼센트 굉장히 높죠. 지금 이 거래일 담아냈고 지금 떨어졌던 물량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는 굉장히 잘 담아냈다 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담아냈던 구간이 이렇게 하방 압력 빠르게 회복은 했지만 지금 모든 구간이 손실 복구 구간은 아니에요. 지금 재료가 일정이 잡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홀딩 무조건입니다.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시장 종합이 우리 차바이오텍뿐만이 아니고 삼천백 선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삼 년 칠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고, 여러분들 우선 시황이 살아난다라는 거는 그 어떠한 종목, 제가 영상 서두에도 매일매일 수익 나는 거 안내를 드렸잖아요. 그러한 정보 뒷받침이 되어 있다라면 재료만 동반되면 요즘 기본적으로 막 점상의 상한가를 기록을 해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왜? 외인의 순매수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거기 때문에 우리 차바이오텍 재료가 동반이 되어 있죠. 지금 제가 안내를 드렸던 구간, 요 눌림 반등 눌림 반등의 구간에서 백이십일 이평선을 수렴했기 때문에 여기 돌파 시점까지 이제 몇 거래일 남지 않았어요. 국책 지원이고 선반영이 됐던 구-, 과정에서 이제 일정이 나올 겁니다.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이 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 우리 차바이오텍 주주님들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잖아요. 영상 시청하시고 클릭하신 모든 분들에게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면 이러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일 차부터 오 차 라인 이 분기 이제 칠월의 일정만 여러분들 여덟 번의 차바이오텍에 대한 일정이 책으로 잡혀 있습니다. 국책 지원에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 발표 그리고 호재에 대한 이슈, 재료에 대한 내용, 수급에 대한 체크, 이게 여덟 번이 잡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이 구간을 놓치시면 안 되고, 이 삼 페이지의 내용이 바로 제이피모간 서울에서 나온 투자 전략 보고서입니다. 영어본으로 마찬가지로 나와 있는데 제가 좀 번역을 해놨고요. 일목요연하게 우리 차바이오텍 주주님들 보시기 편하게 핵심 리포트 안에 담아놨어요. 요 두 장의 페이지와 제가 트레이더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현재 만 천사십 원 구간에서 여러분들 가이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이 분할의 매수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놓은 요 삼 페이지까지 이 세 장의 리포트, 이게 바로 여러분들 차바이오텍을 이끌어가면서 정보 자료가 뒷받침이 되어 있다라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 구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미 받아가신 우리 주님들은 굳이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직 나도 내용을 좀 체크해서 무릎 매수 좀 잘하고 어깨 매도 잘하고 싶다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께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여러분들의 생각과 전문가들의 생각을 살짝 더해 보시는 게 현명하신 판단이 될 수가 있겠죠. 십 분 내로 자동 발송 문자로 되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발송될 수 있도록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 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차바이오텍 요렇게 차바이오 뭐 차 간략하게 아 차바이오텍 주주님들이구나 제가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의 내용만 간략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무료 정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시황이 살아날 때, 기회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절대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모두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까지 댓글창에 좀 많이 남겨주시면 저 역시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큰 힘이 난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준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번호 없어지기 전에 영상 잠시 멈추시고 준비하실게요.
이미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우리 차바이오텍 주주님들 이백여 분이 넘었고 촬영 준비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스물네 분이나 입장 요청을 주셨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 이스라엘 휴전 협의 각종 이슈에 대한 구간에서 코스피가 엄청 상승을 하고 지금 시쳇말로 요즘 여러분들 주식에서 수익 못 보면 뭐뭐다라는 얘기가 돌 정도로 증권맨 트레이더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기예요. 절대 이번에 수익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방법 이렇게 무료 실시간 주소 남겨놔드렸고 하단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무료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드렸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실시간 브리핑, 시황, 타점까지 준비해 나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안내드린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에서 올라가는 여덟 번의 일정만 체크하셔도 몇 번의 상한가를 기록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차바이오텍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십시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